청장님께서 경찰 생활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으면 어떤 것이 있는지.
없어요. 아, 내가 이런 거는 보, 저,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런 질문을 충북에 있을 때 여러 차례 받았어요. 방송에서도. 그, 그 내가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. 기억에 남는 데라는 것은 에, 오늘 어제보다 오늘이 훨씬 새롭다면 오늘 이전의 기억이 날까 안 날까? 오늘을 사는 자는 <laughs> 그런 기억이 없어요. 어제를 사는 자, 너는 기억 속에 사는 자, 너는 죽은 자니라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산 자가 어찌 어제 얘기를 하나? 오늘 얘기를 해야지. <laughs> 참나 이거. <laughs> 그지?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이 뭐냐는 거예요. 없습니다 그래 내가. 그게 왜 기억에 안 남느냐는 거예요. 내 기억에 남았으면 어? 그것이 어떻게 해야 내 기억에 남았겠느냐. 내 지금 그 원리를 설명해 준 거야. 그건 지나간 것이고 지나간 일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은 오늘을 내가 정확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어제 일에 집착하지 않고 오늘 일을 최선을 다하는, 어찌 그 어제까지 일어나, 일어난 일에 내 기억에 남겠습니까? 그냥 흘러간 일은 여러 가지가 있죠. 그거는 저보다 언론에서 더 잘할 거 아닙니까? 그 기록 쭉 훑어보세요. 그러니까 누군가가 질문한다고 덜렁덜렁 거기에다가 답하지 마라. 너 똑같아진다. 어? 이거 궤변 같지? 네? 아이고, 이거 아주 재밌는 거예요. 왜 특히 남녀가 데이트하고 할 때 그런 거 많이 물어보잖아. 어? 덜렁덜렁 상대의 그 저, 저 낚시 질문에 걸려가지고 안 알려줘야 될 거 다 알려주지 말고 나중에 다 코 잡혀. 뭘 좋아하냐 그러면 당신이 좋아하는 거 나 좋아해. 그거 얼마나 상대가 좋아하겠어. 너무 간단하게 했나? <laughs>